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6학년 2학기 수학 3단원의 10차시 탐구수학 건물을 설계해 도시를 만들어 볼까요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68쪽, 69쪽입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1번 건축가들이 건물을 어떻게 설계하고 표현하는지 알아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건축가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건물을 설계한다라고 했는데 보면은 첫 번째 건물을 상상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건물을 상상해서 그냥 상상 속에다가 놔두면 안 되겠죠. 그걸 뭔가를 표현을 해야 되는데 상상해서 그걸 스케치를 하게 됩니다. 스케치를 하고 종이에다가 스케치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틀이 잡히면 캐드와 같은 프로그램에다가 설계 도면을 그리게 됩니다. 설계 도면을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모형을 만들게 되죠. 요즘은 3D 프린터가 많이 발전해 가지고 3D 모델링 한 다음에 프린터기로 뽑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도 하고 우드락이나 아크릴 또는 목재 등을 이용해 가지고 모형을 만들기도 하죠. 자, 여러분들이 아파트 모델하우스 같은 데 보면은 이런 모형 같은 것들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 모형들을 건축가들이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했으면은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뭘까요? 모형 만들었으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현을 해봅니다. 위에서 바라본 모습, 그 다음 앞에서 바라본 모습, 옆에서 바라본 모습, 또 다른 옆쪽에서 바라본 모습, 그 다음 층별로 나누어 가지고 이렇게 도면을 작성하기도 하고요. 모형을 만들기도 합니다. 각 층별로 모형이 다르기 때문에 그 모형을 안에 들어가서 볼 수는 없겠죠. 사람들이 보기 위해서는 그걸 뻥 뚫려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각 층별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들은 아파트 모델하우스 같은 데서 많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쌓기 나무 등을 이용하여 모형을 만들기도 하고 위, 앞, 옆에서 본 모양과 층별로 나타낸 모양으로 건물을 표현하기도 한다는데 쌓기나무로 모형을 만들지는 않아요. 보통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건축가들이 쌓기나무 가지고 이걸 쌓아가면서 만들지는 않고 대부분은 우드락이나 아크릴, 목재 같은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모형을 만들죠. 쌓기나무로 이렇게 만드는 거는 표현하는데 한계가 있겠죠. 자, 다음 쪽 보겠습니다. 2번 건물을 설계해 도시를 만들어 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건물을 설계해 가지고 도시를 만들어 보라고 했는데 너무 거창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도시를 만든다면은 너무 복잡한데 그러한 것들을 만드는 데는 사실 쌓기나무로 표현하는 데는 한계가 있고, 차라리 도시를 만든다라기보다는 그냥 집을 만들어 본다든지 아니면 가구를 만들어 본다든지, 집이나 가구 이러한 것들을 만드는데 했으면은 좀 더 쉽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드네요.
어찌됐건 이건 모둠별로 하는 건데 모둠별로 여러분들이 활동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어찌됐건 모둠별로 어떤 도시를 만들지 생각해 보라고 했는데, 예를 든다면은 의료산업도시, 첨단산업도시, 바이오산업도시, 과학기술산업도시, 예술문화도시 등 이러한 것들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러한 것들이 너무 거창하죠. 사실 너무 거창하다 보니까는 우리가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사실 아무리 뭐 도시내 도시내 하더라도 건물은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고 건물 안에 어떤 회사가 들어가느냐 그 차이점인데, 약간 좀 우리한테는 너무 어려운 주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각자 어떤 건물을 만들지 생각해 보라고 했는데, 건물이라고 한다면은 주택, 아파트, 그리고 공장, 빌딩, 그리고 조경을 위해서 분수대, 조각품 등을 만들 수가 있겠고요. 그 외에 여가생활을 위해서 영화관, 박물관 등을 만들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러한 생각한 건물을 쌓기나무로 만들어 보라고 했는데, 밑에 보면은 이제 기가 막힌 건물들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우리 친구들이 도시를 만들어 놨습니다. 도시를 만들어 놨는데 쌓기나무 8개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고, 또 얘는 9개로 이렇게 만들었고, 이건 10개로 만들었네요. 아무튼 이렇게 쌓기나무로 5개를 만들어 놨는데, 여러분들 이게 뭘 만들어 놓은 건지 알겠어요? 선생님 아무리 봐도 이 건물이 도대체 어떤 건물일까라고 고민을 해봤는데 도무지 감이 안 와요. 이걸 병원인지 아파트인지 집인지 도무지 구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가 쌓기나무로 표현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걸 표현하기보다는 좀 더 쉬운 주제를 했으면 좋았겠는데, 쌓기나무로 굳이 이런 도시를 만든다라고 하니까는 좀 어려운 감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어찌됐건 이렇게 쌓기나무로 이러한 것들을 각각 만들어 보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배경에다가 그림 그려가지고 그걸 건물을 올려 보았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본 모습, 앞에서 본 모습, 옆모습, 그 다음 각 층별 모습, 그 다음에 위에서 바라본 모습에 숫자 쓰는 것들도 같이 표현해 보는 건데요. 어찌됐건 학교에서 모든 친구들하고 이런 활동을 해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상황이 어찌 될지는 모르겠지만요. 자, 수학책은 여기까지 하고요. 수학 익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학 익힘 46쪽입니다. 쌓은 모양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자, 보니까는 이렇게 쌓기나무가 있네요. 자, 쌓기나무로 진열대를 만들었네. 학교에 가서 우리도 만들어 보자 라고 했어요. 그럼 사진을 찍을게 라고 했어요. 자, 이 사진만으로 쌓은 모양을 알기 어려운데 라고 했어요. 왜 그럴까요? 뒤쪽으로 쌓기나무가 몇 개가 숨어 있는지, 안 보이는 곳에 몇 개가 숨어 있는지 아니면 없는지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없겠죠. 동영상으로도 한 번에 전체 모습을 볼 수 없네.
볼 수 있는 것은 앞부분밖에 못 보는 거죠. 절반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절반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알기 위해서는 뭔가 다른 방법을 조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 다른 방법으로 나타내어 보자 라고 했습니다. 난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으로 나타내 봤어. 위, 앞, 옆에서 바라본 모양. 자, 이렇게 했다라고 해서 다 그대로 표현이 되는 건 아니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배웠다시피 이렇게 표현을 해도 다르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나는 위에서 본 모양의 수를 쓰는 방법으로 나타내어 봤어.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 자, 이 방법의 경우에는 변수가 없죠. 그래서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층별로 나타내어 봤어. 1층과 2층을 나타내는데 이런 식으로 나타내게 되면은 정확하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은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나만 모양이 다르잖아. 어떻게 된 거지? 너는 이렇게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으로만 나타냈기 때문에 그런단다. 알았니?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이 같아도 쌓은 모양은 다를 수 있기 때문이야. 이 부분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길 바라겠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오지만 그래도 여러 방향에서 볼 수 있어서 좋다고 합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 부분에 지금 빠져 있죠. 얘는 있는데 얘도 있고, 하지만 얘는 빠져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단원 이렇게 공부를 해봤고요. 여러분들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이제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상해야 되겠고요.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표현하는 다양한 방법을 보고 쌓은 모양을 알 수도 있어야겠고요. 그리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상상상 모두 됐죠? 자, 이번 단원 여기서 마치고 다음 4단원에서 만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